그니까 가보자.
그니까.
이틀 만에 첫 클리어했어.
<laughs> 어,
이게 말이 되냐고.
아 진짜 매력 있네 이거.
개빡세다 근데.
언, 언, 언젠 존나 빡친다 했던 사람 어디 갔지?
<laughs> 아 근데 이게
<laughs>
그래서 더 매력 있는 듯.
우리 사주 경계
<laughs> 살짝 롤 같은 친구야 이거.
그니까.
사주 경계 다 하면서 가니까 좀 나은 것 같기도 해.
그니까.
방금 전에 <laughs> 낙사한 거 진짜 얼탱이 없네.
와. <laughs> 아니, 아 나 2층 높이서 앉아서 내려갔어 나.
<laughs> 아 그래?
오.
야 상구 튕긴 줄.
<laughs>
뭐 헬기.
오, 뭐야 뭐야 뭐야. 헬기 지원 요청이 가능하대.
어? 헬기 지원 요청이 가능하다고?
방금 얘 여기
아 헬기 돌아다니니까 우리가 RPG 든 애들 처리해내네.
아, 로켓 집 어디야?
알트.
알트.
어, 야, 차 들어온다.
뭐야, 선생님, 선생님.
전방에 적.
일단 엄폐, 일단 엄폐, 일단 엄폐.
잠깐, 잠깐, 엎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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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쳐.
그니까 엄폐부터 하고.
누가 넣었어요?
요요요요. 핑가물, 핑가물, 핑가물.
어딘지 모르겠어.
Die die die. 핑가물 die. 여기 die. 하나 더 있다. Nice.
Die die die.
야, 살짝 2로 째까, 2로, 2로, 2로 checking하면서 쏴. 2로 checking하고. 2로 checking하고 쏴.
오오오오. 엄폐 엄폐야 엄폐야. 앞에도 개 많음. 와.
앞에?
어.
어디 이 건물에?
잠깐만 나 피 감고 있어.
이 바로 앞에 건물에 있는 건가?
올라가면 안 바로 앞에 있어. 총알이 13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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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에서 다시 Q 해봐. 짜세 찌린다.
어?
야, 계단에서 Q 해봐. 짜세 찌린다. 와, 뭐야? 이게 진짜 군인이지.
쏴봐 쏴봐. 차 안 들어온다 이제.
이게 군인이지, 이게 군인이지. 이게 군인이지.
차 안 들어와.
이게 군인이지.
어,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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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어디냐?
야, 근데 내가 방금 생각을 해봤거든? 굳이 2층으로 올라가서 우리가 몸을 보여주고 가야 될까?
최대한 checking하고 잡으면 좋지. 잡은 거 같은데? 아니
아 맞았어. 나 무력화야.
어디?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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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쪽으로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.
몰라 어딘지 모르겠어.
거기 벽에 붙어, 벽에 붙어, 벽에 붙어.
일단 오른쪽이었던 것 같아.
봐줄게 봐줄게.
수류탄, 맞아.
오른쪽이었던 것 같아. 이거 되게 넓다 지금.
뭐,
그니까 발사운드.
아까처럼 같이 다니면서 사주경계 하면서 정찰.
여기 발사운드. 우린가?
우리.
우리구나. 장전 한번 해야 되겠다. 와 RPG.
오우 씨.
이 건물. 저 건물이야.
수류탄인데?
수류탄 던져봐.
저 건물 저 건물. 핑 건물. 핑 찍혔어? 저 건물.
나 핑이 안 보여.
보이지?
아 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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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
저 건물에 있거든?
저 같은데? 아닌가? 조금 푸시해볼게.
어. 어, 있다.
컷.
나이스.
Nice, nice, nice.
이거 정조준 살짝 지향 사격 자세 하면서 가야겠네.
어, 나 그래서 꾹 누르면서 가.
나는 그 토클로 해가지고 한번 클릭하면은 계속 되게끔 해놨어.
아, 그래?
푸시.
나는,
어머 좀. 나 붙는다.
오케이, 오케이. 나 밖에서 계속 보는 중.
잠깐만.
아, 전방에 사람? 컷. 나이스. 야야, 가자, 가자.
야, 여기,
야, 왜?
저 집에. 이거 나 막아라. 화살나? 장전.
어, 수류탄.
아,
장전도 이렇게 해야 되네.
맞았어. 아, 맞았어. 부상 확인 좀. 응급처치 중.
확인 확인.
아, 얘네 또 호루라기 겁나 부네.
어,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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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어.
야, 나 어딨어?
위에 있던 거 다운.
아, 나 엄폐에서 부상 확인 중.
뭐 여기 담장 뒤. 애들 겁나 많은데?
어, 너무 많아.
위쪽에서. 아, 잠깐만.
야, 여기 들어가자.
나 누웠다. 거의 옥상 쪽에서 샷 들어오는 것 같은데? 남자네.
야, 그럼 일로 붙어봐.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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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나 적인 줄 알았어.
안돼.
개 많아, 개 많아. 일단 여기 벽으로 붙어.
나 붙어있어.
그다음에 어딨어?
죽었어.
나 죽었어.
아, 미안하다. 나 적인 줄 알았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개 많은데? 아, 나 무력화. 여기.
붙는다. Push, push, push. 많아, 많아, 많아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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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바로 앞에.
어, 연막.
겁나 많아 지금 이 안에도.
어,
와.
야, 우리 파란 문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오. 일단 들어가.
여기 들어가면 왼쪽에 저기 있었거든?
야, 지금 규남이 못 살리나?
장갑차까지 가야 돼.
아, 또 맞았어.
응.
아,
위쪽에 집안에 집안에.
천천히, 천천히.
집 안으로 들어가자.
천천히.
나 장전. 건물에서 샷 들어와 이거.
수류탄 이상?
아, 잠깐만. 나 엄폐 옆에. 와.
집안에 수류탄 하나 까줘.
아, 집 안에 있어.
오케이, 나이스 폭.
폭 들어갔지?
어어어. 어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이거 뭐야, 죽었네.
아, 나 무력화.
무력화?
나 무력화. 어, 여기 창문에 있어, 적.
잡았어, 잡았어.
이거 연막탄 맞아 근데 이거?
어, 연막탄이야.
4번.
원래 연막탄이 이렇게 펼쳐져.
아니 그게 아니라 <laughs> 연막탄을
어.
4번, 4번.
펼쳐도 애들이 쏘는데?
어, thank you, thank you. 일단 들어갈까?
아, 왜 안 죽어? 나 12발? 어, 나 꼈어.
둘이 낑겼어.
꼈어, 꼈어, 꼈어. 오케이.
아씨, 여기까지.
장전 한번 미리 해놓고.
야, 사운드 들린다.
창문 조심, 창문 조심.
사운드 들린다.
오케이.
2층 봐줘, 2층. 2층 계단.
2층, 오케이, 오케이.
나 여기 문 털게.
오케이.
문 못 닫나, 다시?
<laughs> 집에 문 닫죠?
예?
창문 조심. 창문 두 개다. 한 명이 창문 째줘야 될 듯?
가면 안 될 것 같아, 가면 안 될 것 같아.
2층으로 바로 진입할게, 이거.
2층 진입하자, 그냥 바로.
어차피 이게 메인이 아니어가지고.
여기 한번, 여기, 와. 야, 문 열자마자 두 명이 벌집 만들었어, 나.
무력화야?
응, 나 무력화야.
내가 미안. 내가 실수로 너 뚝배기한테 쐈어.
<laughs>
아니, 문 열리는 소리 들리길래. <laughs> 문 열리는 소리 들리길래 이게.
이게, 나도 규남이 내가 죽인 거임. <laughs>
<laughs>
아, 이게 한 발 남았을 때 그냥 R 두 번 누르면 장전이 되는구나.
몇 발이든 몇 발 남았든 그냥 R 두 번 누르면 장전돼.
여기 10개?
잠깐만, 나 열려있는데 체크부터. 오케이, 클리어.
오케이.
그 나이스.
간다.
천천히 가자.
옥상에 있어. 옥상 고? 야!
나이스. 싸워, 싸워.
나이스. 어, 둘이 호흡 좋은데?
옥상 클?
누가 야 이러자. 야
예?
뭐라는 거야?
나 장전 좀.
예. 여기 문 열게, 옥상.
잠깐만, 나 장전 중이야.
열려라 열려라 참깨. 장전 하루 왼종일 하노.
M240이잖아.
<laughs> 어, 소리 엄청 들려.
나 옥상 클인데 여기서 최대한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, 애들?
그게 나을 것 같아. 나 기관총이어서.
보이는 애들 좀 때려잡을게.
비축물을 찾아 10% 파기하라는데? 뭐가 있나봐.
이쪽? 어디지? 아래인가?
아, 난 죽으면 이모 확인을 못하네.
쏴봐! 위치 파악 좀 하게, 이놈들아. 더 이상 안 쏘는데?
너 방금 뒤 봐봐. 어, 와, 바로 앞에.
여기? 뒤쪽에서 차도 엄청 들어와.
야, 총알 날라온 소리 진짜 같다.
나이스.
6발?
왜 총알이 없어서 그걸로 본 거야?
어?
총알이 없어.
안 꼈어, 벌써. 여기 있는데?
어디?
요 집 안에? 아닌데?
나 왜 핑 안 보이지?
아, 여기 있다.
들어가자. 들어갔다 하나.
어차피 탄 장갑차에서 다시 갖고 올 수 있어.
뭐라. 하나 더. 둘 다. 수류탄 누구야? 우린가?
뭐야, RPG 쏜 거 같은데?
RPG인가?
우리 아니야. 상대 AI가 수류탄 던져.
나 수류탄 던지면 얘기할게.
응?
야, 저기 앞에 집 창문에서 반짝거렸어.
와우, 씨.
샷을 쏘는데? 여긴가? 그러네.
나이스.
이제 우리 장갑차까지 가는 길은 좀 안전할 것 같은데? 가볼까?
행.
뭐야?
살려주세요, 행.
어차피 장갑차 쪽으로 갈 거니까 장전해놓고. 나 1층 도착.
너도 뒤에 있어.
예. 혹시 모르니까 사주 경계. 와, 괜찮겠지?
뱅한호.
오후,
뛰자, 뛰자.
오후. 잠깐만. 아, 다행이다. 장갑차 있다. 어? 뭐야, 얘 전진 안 해? 야, 안 돼! 기다려봐, 야!
야, 소환수를 <laughs>
호출! 야, 문 열어! 한 재보급.
아, 앞으로 가야 되나 보네.
아, 우리 그래도 가운데
아, 우리 쓸데없는 데에서 싸우고 있었네.
아니야, 그래도 가운데 뚫었잖아.
인정. 나쁘지 않았어.
야, 알푸르칸 모스코?
응? 그게 뭐야?
반란군의 위치를, 그 무기 위치를 확인하래.
그게 어딘데?
저기 같은데?
아, 저기 있네. 뜨네.
알프로카 모스크
어.
야, Alt 꾹 누르면은 그 노란 색깔 네모칸 있거든?
저기 어,
그 안에 다 뒤져야 되나 봐.
어?
애들이?
아니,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나?
근데 일단 비축물을 찾아서 C4로 파괴하라는데? 일단 저기 모스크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Alt 누르면 여기 네모난 지역이 있는데?
그니까, 그 안에 들어가서 거기를 다
수탐색.
탐색 정렬 해야 되나 봐.
우리가 방금 조진 데가 거기잖아.
우리 들어왔어. 여기 다 확인해야 돼.
여기 있는데? 일단 중앙이 이 건물이거든? 이 건물 나 들어가 볼게.
이거 건물 가자, 같이 가자.
확인.
뭐야?
아, 나 죽었어.
어디야?
왼쪽 그 집에 왼쪽 문, 왼쪽 문. 어, 거기.
와, 미친. 계단 아래에서 쐈어.
어, 안 보여. 계단 아래 있었지.
계단 아래, 계단 아래 있었어.
와,
안 보여. 안 보여.
와, 미쳤다, 이거.
안 보였지, 아예.
어.
저 검정 국면 쓰고 있어서 안 보였어.
살려줘.
너 바사야?
건물 아래에서 짤이 그냥 두드려 맞았어.
녹았어?
안 보였어.
아, 내가 여기 안에 있는 애 내가 쐈어.
그니까
뉘어버렸어 그냥.
뒤쪽.
아 잠깐만 쌌다 브로. 아, 너 2층에 있어?
어, 나 2층에 있어. 바깥 불 발소리
나 어디 2층 어디 있어?
개무섭네. 나 2층?
뭐야? 너 2층에 있다 그러지 않았어?
여기.
뭐지?
<laughs>
아, 씨, 놀래라. 와, 뭐야, 색깔 똑같노?
C4? 이 건물도 아닌가?
잠깐만, 뭐 방금 발견했는데?
잠깐만. 이거
아, 뛰어넘기. 이 건물, 아, 1층을 클리어 안 했거든, 우리가?
그래? 1층 가자.
예, 이쪽은 없어.
오케이. 어? 무장해제. 이건 뭐야? 이거 문이 있는데?
무장해제?
너도 무장해제 있지? 저게 뭔지 모르겠네.
어디?
어? 미사일 같은 거 있거든? 저,
무장해제가 어디 있어?
그거를 10% 파괴하라고 한 것 같은데?
미사일 일로 와봐.
비축물?
어? 너
비축물 10% 파괴하래잖아. 무기고.
여기 봐봐.
이렇게.
뭐야?
그냥 말 그대로 저걸 무기를 회수하는데 우리가?
아, 아, 무기 회수가 돼?
C4를 그런 거 같아.
아, 이런 걸 우리가 다 뒤져가지고 찾아. 이봐, 이 새끼, 이 새끼야, 이 새끼. 범인 이 새끼.
와,
우리 친구 죽인 새끼, 이 새끼. 이놈의 새끼, 이거.
얘야?
어,
그런 거 같아.
계단 뒤에 있었지, 걔.
얘야, 얘야. 어.
어, 와, 좋네.
아,
저러니까 안 보이지.
그러면, 응.
근데 이제 C4를 어디에 설치해? 그 알랑고리 해당 지역에 중무기를 보관하고 있습니다.
그냥 무기고,
여기 털어보자.
오케이.
가자.
근데 우리 여기 다 턴 거 맞지? 저기도 완전 다 클리어했나?
몰라. 몰라, 몰라.
지금.
소리 들린다.
어, 여긴가 봐.
어, 이거 말하고 있어.
하나 컷?
여기 계단 있네.
안에서 하나 더 컷?
나이스.
그놈이 아파 보이는데?
2층 올라가는 길이 있긴 하거든?
어, 잠깐만.
왜?
장전.
뭐야? 어디?
저 저기 건물 건너, 나이스.
어어어, 여, 어, 여, 여, 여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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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아야, 여보.
또 있어?
모르겠어.
저 담장 건너 건물에 있었어.
어, 여기 있던 거 하나 잡긴 했는데.
뭐야, 뭐야.
너 누구? 안 나왔지?
아, 수류탄 던지려고 했는데.
그다음에 부상 확인 중.
오케이.
아, 김어째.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응, 건물 안에 뒤져야 될 것 같아.
안에 수류탄? 수류탄 넣음과 동시에 진입. 나 안에 들어와 있어.
진입? 들어갈게.
어.
15발. 건물 안에 일단 하나 있거든?
벽에 붙어 다녀야 될 것 같아.
장전 한번 해야 되겠다, 이거.
이 집에 뭐 있나 보다.
밖에 있는 하나 컷.
응? 뭐 죽었나? 오케이, 집 안에 있던 거 하나 컷.
난 안 죽었어. 소리 더 들려.
어.
지하가 있나 본데? 아, 2층인가?
2층일 수도 있고. 오케이, 위에 거 봐. 건물 한 발.
하나 컷?
나이스.
오케이.
잘하노.
이제 2층 들어갈까?
까? 뭐야?
옆 건물에서 소리 난다?
2층이 어디 있어?
지하인가 진짜?
옆 건물인 것 같은데?
옆 건물 아니면 지하인데 이거?
야, 앉아서 봐, 앉아서. 밖에 보인다.
나 2층 진입.
천천히. 쏜다.
옆 건물에서 쏘는 거 조심. 옥상. 저 건물인 것 같아, 앞 건물.
하나 다운.
또 쏜다.
클리어 일단.
야, 앞집 조심.
하나 누웠어. 또 누웠어. 멀리 컷.
Moving. CC moving.
15발.
저 모스크가 맞나?
첫 들어왔다 방금. 이쪽? 이쪽 언저리? 건물 아닌지 바깥, 확인. 건물 바깥 외벽.
나 안 보여.
핑 쪽. 컷.
나이스.
나이스. 야, 이 집 같은데 진짜로?
그치.
어,
옆집.
그런 것 같아.
장전 한번 해야 되겠다.
같이 가, 같이. 장전하고.
뭐야?
문 열렸어.
어, 문 열리는 소리, 문 열리는 소리.
누가 나왔냐?
그냥 붙였다, 붙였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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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확인.
와, 장난 아니다.
저긴가 보다.
얘가 문 열고 나오는 것 같다.
상황. 자, 집안에 사람 기다려봐. 수류탄.
오케이.
수류탄.
다 봤어?
나 C4 설치했어.
10호? 설치 안 해도 돼.
뭐야, C4 설치 안 됐다.
바람로.
아, C4 설치.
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.
확인, 확인.
잠깐만, 잠깐만.
나이스 컷.
나이스 유탄.
한 발 더 뿌릴게.
확인, 확인. 나 바로 입구, 문 바로 앞에서 대기.
벽에 붙어있어. 벽에.
오케이.
오케이. 나 진입.
오케이, 나 붙었어.
왼쪽.
총알, 총알.
나 장전.
오케이. 야, 나 잘해.
어, 잘한다, 이제.
샷이 좋으니까.
에, 잠깐. 야, 뭐, 이거.
그지?
아, 이거다. 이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회수야?
어.
목표 바뀌었나 봐봐, Alt 눌러서.
야, 잠깐만, 2층 있어.
아니야, 10호 그대로야.
오케이.
여기 소리 들리는.
너 어디 있냐?
나 2층 올라가는 길. 아까,
2층 올라가는 길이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아까 그 냉장고, 아까 그 냉장고.
어.
2층에서 소리 많이 나는 것 같은데?
그지?
어. 총알 확인했어?
나 방금 장전했어.
오케이. 나 왜
아, 여기 안에서 소리 나.
지하 같아?
오른쪽, 그지?
어.
저 앞집인가?
요 집인가? 요건가?
뭐, 뭐야?
요 집인가?
아, 옆집인 것 같아.
힘들어.
야, 여기부터?
어, 옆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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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집.
여기부터.
조심, 조심,
씨.
조심.
조심, 조심.
뭐야? 월샷?
왜, 너 죽었어?
아니야, 안 죽었어.
아니, 아니.
어, 나 무력화?
얘네 월샷. 어, 뒤에. 우리 왔던 길.
예?
너 죽었어?
아이고, 나 무력화 당했어. 어, 나도 무력화 했어.
와.
아쉽다. 아, 씨. 야, 너무 어렵다, 이거. 우리 조금씩 적응하고 있는 것 같은데?
그니까.
그러니까.
<laughs>
그 김에 오늘은 여기까지?